말씀은 저의 책 나는 기도응답을 백 퍼센트 받고 있다. 이 책의 백오십육 페이지, 백오십육 페이지 어, 결론 부분, 이 부분 이제 그 오늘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가기 전에 오늘 본문 말씀 읽은 거 잠깐 설명을 이렇게 드리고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에 보면은 계속해서 뜻이 나오고 있어요. 뜻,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요 함이 아니라 아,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하심이라. 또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이렇게 또 사십 절을 내 아버지의 뜻은 하늘을 아들을 믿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뜻에 대해서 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헬라어에서는 뜻이라는 말이 여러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델로, 이 말은 뭐냐면 뜻, 원하다, 선택하다, 선호하다. 하나님이 선호하는 게 뭐냐? 그게 뜻, 뜻이라는 거예요. 아, 그리고 또 불로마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역시 의도, 원하다. 기본적인 뜻은 똑같습니다. 원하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에, 오늘 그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에 나오는 뜻은 델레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뭐냐면 의지, 목적, 결정. 그러니까 이 말씀으로 이렇게 들으면 무슨 말인가 잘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런데 이 델레마라는 뜻이 어디에서 왔느냐면 델로에서 왔어요. 그 델로는 뭐라고요? 뜻, 뜻하다, 원하다, 선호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냐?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뜻이라는 게 뭐냐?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의 뜻, 사람들 하나님의 뜻, 하나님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주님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많은 말들을 이렇게 하고 기도를 하는데 사실은 그 뜻이라는 뜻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근데 그 뜻이라는 게 뭐냐면 결국은 뭐냐? 원하는 거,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뭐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뜻을 어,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하면 원하는 것, 그게 뭐냐? 아, 또 한 가지는 계획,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 그러니까 요즘에 트렌드 유행하는 말로다는 어, 계획이라는 말을 프로젝트 이렇게 하잖아요. 플랜, 프로젝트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프로젝트 이렇게 보면 됩니다. 하나님의 프로젝트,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그러한 뜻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어, 이 하나님의 이 뜻에는 크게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하나는 뭐냐면 어, 경륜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요. 경륜이라는 뜻. 하나님이 원하는 것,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그것은 경륜, 또 하나는 섭리. 우리가 섭리라는 말은 많이 알고 있는데 경륜이라는 말은 잘 이해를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경륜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뜻인데, 이건 뭐냐면 경륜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계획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뜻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어, 마치 예, 기독교의 역사관은, 기독교의 역사관은 창조가 있으면 종말이 있습니다. 끝이 있다 이거죠. 시작과 끝, 알파와 오메가 이렇게 성경은 말하거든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의 역사관입니다. 근데 불교의 역사관은 윤회설이라고 해서 그냥 계속 돌고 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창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말이 있다 이거죠. 끝이 있다 이거죠. 우주의 시작과 끝이 있다 이거죠. 이런, 어, 이런 시작과 끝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경륜이라고 하는 거예요. 경륜. 하나님의 경륜은 이것은 어, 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어떤 합력과 협력이 필요 없고, 그리고 사람의 어떤 도움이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이 기도한다해서 하나님 세상을 좀 창조하게 해주세요 한다고 해서 창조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제발 종말이 오지 않게 해주세요. 역사의 끝이 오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가 아무리 통성으로 기도하고 금식을 하고 사십 일을 한다 할지라도 안 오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큰 계획, 큰 프로젝트, 이걸 경륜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우리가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한다고 해서 이것이 물이 변화해서 포도주가 되는, 바람이 잔잔해지고 그런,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그냥 하나님의 큰 뜻은 하나님의 그냥 하나의 계획이다. 그걸 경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거기에는 사람에 대한 것, 창조에 대한 것, 뭐 천사들에 대한 것, 예수님에 대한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경륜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아, 이런 경륜이라는 것이 있는가 하면 하나는 섭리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는 섭리라는 게 있는데, 섭리라는 것은 뭘 말을 하냐면 원리라고도 하는데 또 다른 계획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뜻이라고 할 때는 경륜과 섭리가 있는데 이 섭리에는 우주 만물에 대한 섭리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이끌어가는, 통치하는, 보존하시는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그대로 또 행하고 계신다 이거죠. 그래서 우주 만물에 대해서 요즘에 그 봄이 왔습니다. 그래서 막 바람이 심하게 불고 그래요. 그죠? 또 꽃샘추위도 오고, 어, 또 꽃이 피고 이렇게. 또 여름이 되면 날씨가 더워지지요. 가을이 되면 또 막 결실이 오게 됩니다. 겨울이 되면 막 추워져요. 얼고 막 그럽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우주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그 섭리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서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이, 이거 섭리, 섭리도 하나님의 뜻에 들어가는 거예요. 말이 어려서 그렇지 섭리라고 하는 게 어렵, 어렵지 계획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그러한 계획 속에 계획, 이게 바로 이제 섭리, 우주 만물에 대한 거. 그리고 아, 하나님의 섭리 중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그냥 이것을 우리는 특별 섭리. 그러니까 우리가 섭리를 이해할 때는 그냥 하나님이 섭리하셨다, 계획하셨다 이 말이에요. 섭리하셨다, 계획하셨다. 이 섭리하셨다, 계획하셨다 할 때는 우주 만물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 대한, 나와 관계된 것. 그래서 섭리를 이야기할 때는, 섭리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나와 관계된 계획, 나와 관계된 계획을 바로 섭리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와 관계된 그러한 섭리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 섭리는 우주 만물에 대한 것이든 어쨌든 나에 대한 것이든지 관계없이 섭, 섭, 섭리에는 하나님과 합력이 들어갑니다. 협력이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한다든가 또 뭔가를 하게 되면 하나님 물이 변해서 포도주 되게 해주세요 하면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뭐냐면 섭리, 섭리라고 하는 거예요. 섭리를 거스리는 걸 이적이라고 합니다. 기적. 아, 기적이 일어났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섭리를 거스렸다 이 말입니다. 우주, 자연, 자연 섭리. 자연이 이렇게 에, 사계절이 돌아가는데 그걸 멈추게 한다든가. 물이 변해, 물은 물인데 물이 변할 수가 없잖아요. 포도주가 될 수 없잖아요. 근데 포도, 포도주가 돼, 이걸 거스린 겁니다. 이걸 거스렸다고 그러는데 이런 걸 다른 말로 표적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걸 다 뭐라고 그러냐면 섭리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섭리는 뭐냐면 나와 하나님과 합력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전도도 이런 섭력의 협력, 어, 섭리에 들어가는 거지. 합력해서 합력에 들어가는 거죠. 그, 그래서 이 섭리는 우리가 기도를 하고 함으로써 하나님을 설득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물을 변하게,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할 수 있고, 바다를 명해서 잠잠하게도 할 수 있고, 파도를, 이런 것들, 죽은 자를 살릴 수도 있고 병든 자를 치료할 수도 있는 것, 이런 것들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리는 건데, 이걸 바로 다른 말로 섭리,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섭리는 어쨌든 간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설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경륜은 하나님을 설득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나가는 이 본문의 말씀이 지금 이 축사에 대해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에는 경륜과 섭리가 있다고 그랬죠. 어쨌든 하나님의 뜻이라 이거죠. 뜻은 곧 하나님이 원하는 거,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섭, 하나님의 뜻이 나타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이 뭐냐? 주님 그냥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이게 주님의 뜻입니다. 이런 말씀들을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그런데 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달라 할 때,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헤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막 금식을 해요. 그래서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에 있습니까? 저기에 있습니까? 병 낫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내가 부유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내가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만약, 이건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느냐면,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시간 낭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시간 낭비예요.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 필요 없는 그런 기도다 이거죠. 아무 쓸데없는 그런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경륜은 어디에 나타나고 있느냐? 성경에 그냥 나타나고 있어요. 너무나도 쉬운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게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 있느냐? 아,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계획이 예수님에게 나타나 있고 그것이 성경에 나타나 있다 이거죠. 그래서 내 아버지의 뜻은 아버지의 뜻, 이건 곧 아들의 뜻과 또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뭐냐? 뜻은 원하는 게, 그 계획이 뭐냐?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게 하나님의 계획, 섭리, 경륜, 또 하나님의 뜻이 된다 이거죠. 이게 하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금식을 하고, 내가 아, 저는 암의 병 걸리지 않았어요. 그 암의 병 걸렸다고 쳐요. 근데 사람은요, 신기하게 하나님께서 뭘 만들어 주셨냐면, 사람은 모든 사람이 다 암 환자입니다. 사람은 모든 사람이 다 당뇨병자예요. 사람은 모든 사람이 다 고혈압 환자입니다. <laughs> 다 고혈압 환자고 당뇨 환자고 그리고 암 환자예요. 무슨 말이냐면 열심히 여러분들이 달리기를 뛰어보세요. 혈압 상승합니까? 안 합니까? 한다, 한다 이거죠. 그러나 한 삼사십 분 있으면 정상으로 돌아와요. 근데 고혈압자, 고혈압은 정상으로 삼사십 분 지나도 안 돌아와요. 요게 고혈압.
시간이 지나서 한두 시간 지나서 정상으로 돌아오면은 이것은 고혈압 환자가 아닙니다. 정상, 정상이에요. 그러나 모든 사람은 다 고혈압 환자라고요. 말씀드렸죠. 달리기 뛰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은 다 당뇨 환자입니다. 왜? 밥을 먹으면 당이 다 상승해요. 근데 몇 시간 지났는데도 떨어지지 않는다, 그 수치가. 그러면 그게 당뇨 환자인 거예요. 마찬가지로 사람 속에는요, 모두 다 암세포가 하루에 어, 삼천에서 사천 마리의 암세포가 생긴다는 겁니다. 근데 이 암세포가 생기는데 이 암세포를 엔케이세포, T림프구는 우리의 그 면역세포가 T림프구 그리고 엔케이세포 이렇게 있는데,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어, 것들은 T림프구라는 면역세포가 잡아먹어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게 이렇게 살게 되는 거고, 어, 질병에 걸리지 않는 거고, 그리고 암세포는 외부에서 들어온 걸로 돼가지고 엔케이세포라는 것이 이렇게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천 마리 정도의, 삼천에서 사천 마리의 에, 이 암세포가 발생하는데 그 암세포를 엔케이세포가 잡아먹어요. 면역세포가. 그러니까 우리가 암에 걸리지 않는 겁니다. 결국은 뭐예요? 모든 사람이 다 암 환자지만 이 엔케이세포가 활성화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암, 암 환자가 되느냐 안, 안 되느냐 이게 달려있는 거예요. 근데요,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 암에 걸렸어요. 근데 이 암에서 치료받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막 삼 일 금식하고 사십 일 금식을 한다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다가 금식하다가 결국은 어, 암세포가 더 활성화돼서, 활성화돼서 결국 죽습니다. 죽게 된다 이거죠. 그럴 필요 없다 이거죠. 암에서, 아니 병에서 치료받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하고 금식할 필요 없어요. 사십 일, 삼 일, 삼 일 금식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 헤맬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건 시간 낭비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채찍에 맞으면 나았다고 했고, 주님이 또 병든 자들을 치료했습니다. 병든 자를. 만약에 하나님의 그 병을 치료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으면 예수님은 병을 치료하셔서는 안 됐어요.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서는 안 됩니다. 쫓으면 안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거든요. 병든 자를 치료하는 겁니다. 귀신을 쫓는 거예요. 그게 어디에 나오냐? 성경에 나온다 이거죠. 그러니까 내가 병에서 치료받느냐 암에서 치료받느냐 그걸로 해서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치료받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내가 돈을 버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이런 기도는 시간 낭비라 이거예요. 시간 낭비라 이겁니다. 왜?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찾기 위해서 헤맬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헤맬 필요. 왜? 성경에 나와 있으면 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너무나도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병에 걸렸을 때 내 병이 치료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고 기도할 필요 없이, 어, 주님이 병든 자를 치료하셨어. 어, 그러면 아, 내가 치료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주님이 채찍에 나 그 연약한 거 짊어지셨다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아, 성경이 그렇게 나와요. 그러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 그때부터 강력하게 치료를 향해서 나가야죠. 내 몸을 막 건강해졌음에 대해서 선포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으면 나았으니까 나는 나았습니다. 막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제가 어, 오래전에 한 설교를 이렇게 본다고 그랬죠. 이번 주에 그 보내준 그 흉내내다 거기에 보게 되면 혈루병 여인 치료받는 게 나와요. 근데 원어에는 뭐라고 돼 있느냐면 그녀가 손을 대면 주님의 옷가에 손 대면 나을까요? 나을 것 같다. 그 마음을 가졌는데 그렇게 마음을 그 정도, 그 정도 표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제가 한 설교입니다. 근데 제가 너무 은혜를 받아서 그 정도가 아니에요. 아, 옷가에 혈루증 여인이 손을 대면 아, 낫겠다. 혈루 근원이 끊어지겠다. 낫겠다. 이렇게 그 간단한 마음을 먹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그녀는 되기 전까지 계속 오면서 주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오면서도 내가 주님의 옷가에 손만 대기면 난 낫는다. 난 아프지 않는다. 나는 깨끗이 치료. 이 마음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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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졌다는 겁니다. 반복해서. 그러니까 치료를 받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구하는 시간 낭비할 것이 아니라 주님이 채찍에 맞으면 나았다고 하면 혈루증 여인과 같이 그냥 어 나는 주님이 채찍에 맞으면 나았어. 그럼 나는 아프지 않아. 나는 건강해 하면서 계속 나설 때까지 완전 치유가 이 그 현상으로 나타날 때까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혈루증 걸린 여인이 그렇게 해서 치유를 받았다는 겁니다. 주님이 안수해 준 것도 아니에요. 그냥 몰래 가서 주님의 옷가에 손만 딱 댔습니다. 그런데 나섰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예수님을 내가 만지기만 하면, 내가 손만 대면 예수님, 나는 내 병 혈루 그런 그냥 낫는다. 그거 계속 그 생각을 가지고 딱 만졌을 때 나섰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았다가 병, 병에서 낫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이거죠. 그러면 나 만져 내가 주님 앞에 기도, 어, 주님이 채찍에 맞아 나았다 그랬으니 나는 나았다. 그러면 주님이 나았다 건강, 그걸 계속 그 혈루증 여인처럼 하면은 틀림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고 시간 낭비하는 그런 기도는 하지 말자 이거죠. 그냥 성경을 찾아보세요. 내가 잘 모르겠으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긴가 모르겠으면 성경 찾아보세요. 모르면 목사님께 물어보세요. 내가 이, 이런 거 하려고 하는데 성경에 나와 있습니까? 어, 나와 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럼 그, 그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일을 진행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 뭐 이제 나가려고 하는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축사에 대한 이야기를, 귀신을 쫓는 이야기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귀신을 쫓는 것이 이단이냐 사단이냐 잘못됐느냐 그럴 필요 없다. 쓸데없는 논쟁할 필요 없다 이거. 왜?
주님이 귀신을 쫓았느냐 안 쫓았느냐 그거 보면 되는 겁니다. 성경에 나와 있느냐 안 나와 있느냐 보면 되는, 나와 있다. 어떻게 돼요? 그럼 쫓으면 되는 거예요. 쫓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어렵지 않다 이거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너무 간단하다 이거. 근데 우리는 너무 다른 곳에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말자 이거죠. 자, 이 축사는 하나님의 뜻이라 이거예요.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주님도 했으니까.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거기 시작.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다시,
네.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입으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우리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내 속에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내 속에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 내 귀신이, 성령을 입으면 귀신이 쫓아나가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제가 천국이 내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 아, 병에서 치료받았는데 천국의 기쁨이 희열이 밀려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귀신이 떠나가면 치료, 병이 치료가 돼요. 귀신이 떠나가면 가정에서 저주가 떠납니다. 우야, 우환이 떠나요. 그러니까 기쁨, 그 천국의 기쁨이 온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요? 천국이 임한다는 겁니다. 천국엔 질병이 없어요. 천국, 천국에 눈물이 없습니다. 천국에는 한숨이 없어요. 요한계시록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 천, 그런 게 없고 천국의 그 기쁨, 그 평화가 우리에게 임한다. 그것이 귀신을, 귀신이 떠나면 바로 성령을 힘입어, 성령을 힘입어 귀신이 떠나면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말해 성령을 힘입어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야 하는데, 이렇게 성령을 힘입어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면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우리의 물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우리의 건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예, 천국의 평화. 이 땅의 평, 평화도 좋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그 평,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 기쁨, 그 영광, 천국의 그 영광, 그 기쁨이 귀신이 떠나면 바로 이루, 이루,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계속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축사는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입니다.
네, 반드시 이 축사는 기분 나쁘고 기분 좋아서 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나 오늘 기분 나쁘니까 안 해. 아, 기분이 안 좋으니까 더 와야죠. 오늘 부부싸움을 해서 싸움했으니까 더 와야죠. 왜? 악한 것이 또 틈타가지고 기분이 나쁜 것이고 또 부부싸움을 하고 뭔가 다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축사를 더 해야죠. 기분이 좋다고 하면 또 예비, 방어, 방어 운전을 하는 것처럼 방어적으로 더 악한 것들을 이렇게 몰아내야 됩니다. 반드시 해야 될 거라 이거죠. 계속 읽겠습니다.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축사하지 않아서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축사하지 않아서 귀신이 떠나지 않거든요. 말씀을 드렸죠. 귀신은 축사가 필요한 이유는 스스로 떠나지를 못해요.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 들어왔지만 스스로 나가지 못하니까 몰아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경우. 왜 몰아내지 않으니까. 계속 읽겠습니다.
만약 기도 응답을 받고 싶으면 축사를 혐오하든 좋아하든 관계없이 축사를 생활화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기도 응답이 오는 것입니다.
예, 축사를 나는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저 혐오한다 할지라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뜻이면 해야죠. 군말하지 않고 우리는 해야 됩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만약 우리나라에서 하는 축사는 대부분 귀신이나 마귀를 쫓아내는 것입니다. 그것은 맞습니다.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 응답이 급속히 임하게 하려면 질병에 대한 축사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예, 그냥 일반적으로 축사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축사를 하여 효과가 있다 이겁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시작.
먼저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인 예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았다 하고 치료를 선포하고, 그 다음 그러므로 마귀야 너는 내 몸에서 떠나가라 하고 축사를 해.
예, 바로 이 부분이 키포인트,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키워드 이 부분이 어떻게 그냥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것도 중요하지만 질병이 있을 때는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면 나는 나았다. 그렇잖아요. 주님이 채찍에 맞으면 나. 그러니까 우리는 이천 년 전부터 건강합니다. 아프잖아요. 왜? 주님이 채찍에 맞은 것이 오늘 어제 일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천 년 전부터 우리를 건강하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왜 병에 걸렸냐? 먼저 시간 말씀드렸잖아요. 나의 병이 있고 남의 병이 있다. 나의 병은 죄로 인해서 온 거고 남의 병은 뭘로다요? 귀신에 의해서 온 거다. 아, 남의 병인 귀신이 그 질병 가지고 있는 귀신이 그 질병을 가지고 들어와서 그, 그 발작을 일으킨 거기 때문에, 그게 그 나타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그 귀신을 쫓아내면, 병든 귀신을 쫓아내면 낫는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몸에, 몸이 아픈 겁니다. 우리가 몸이 아픈 것은 대부분 나의 병 때문에 아픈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흔치 않아요. 대부분이 뭐냐? 귀신에 의한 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귀신이 질병을 가지고 틈을 타서 우리가 잘못하는데 우리가 실수하고 죄를 범한 그 틈을 타서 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질병이 나타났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거에 대해서 물리쳐야 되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면 나는 나았다, 아프지 않다. 어째, 언제적부터 이천 년 전부터 아프지 않다. 근데 왜 아프느냐? 내가 아픈 게 아니다 이거지요. 귀신 네가 아프다. 네 병든 귀신 네가 아프다. 그러면 네가 가진 거 가지고 너만 나가면 된다 이거예요. 귀신만 나가면 된다. 그러면 나는 아프지 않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저는 그런 체험들을 너무 많이 했어요.
계속 이 말씀 붙잡고 지금, 지금처럼 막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면 난 나았다. 나는 이천 년부터 그러면 아프지 않다. 아픈 것은 귀신 네가 아픈 거다. 네가 가져온 거 가지고 아픔과 통증을 가지고 지금 당장 썩 물러가라, 떠나가라. 이렇게 선포를 하는가, 막 어떤 경우는 귀신이 탁 떠나가는 그런 것들을 봤습니다. 보고 그리고 느끼기도 하고 실제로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뒤에 나가자마자 이렇게 떠나자마자 병이 치료되는 거 한두 번 겪은 일이 아니에요. 틀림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죠. 그래야 어, 축사가 효과적이, 효과적이다 이거죠. 그냥 축사하는 것보다 말씀을 붙잡고 주님이 채찍에 맞으면 난 아프지 않다. 아픈 거 네가 이렇게 이 말씀을 붙잡고 축사해야 축사의 효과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냥 귀신을 쫓으니까 잘 안 나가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에 뜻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건강을 맺히면서 그 귀신을 쫓아낼 때 바로 귀신이 떠나간다 이거죠. 계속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귀야 너는 내 몸에서 떠나가라고만 하는데 이렇게 해도 응답은 받습니다. 그러나 더 빨리 응답을 받는 방법은 반드시 말씀을 먼저 붙잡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마귀야. 다른 말로 해서 어, 귀신아 너는 내 몸에서 떠나가라. 사실은 마귀는 우리 속에 안 들어오는가. 예, 귀신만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귀신아 내 몸에서 떠나가라 할 때 이렇게 해도 응답을 받지만 더 좋은 건 말씀을 붙잡고 아까 제가 한 것처럼 하면 된다 이겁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그것이 건강이든 사업이든 또 다른 문제이든지 말입니다.
예, 그렇게 뭐 건강의 문제, 사업의 문제, 또 다른 문제든지 어쨌든 간에 우리는 축사를 할 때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축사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계속 읽겠습니다.
이렇게 축사에 맞는 말씀을 붙잡고 긍정적으로 선포한 후 축사를 해야 효과가 배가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중요한 축사 하나를 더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 이 부분은 천사 부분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어, 뒤에 부분은 이제 영적 요소를 제거하는 것 중요한 그 부분, 요 천사에 대한 부분, 요 부분 아무도 손대지 않는 이 천사 부분을 이제 손을 어, 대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그게 나오게 되는 거죠. 에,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앞에서 지금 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제십이 장 영적 요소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천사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이 부분 다음 시간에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주여 세 번 하고 통성으로 기도할 때 에, 말씀을 붙잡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